안녕하세요. 차에 중독된 남자 케이찬입니다. 아반떼 기본 옵션인 스마트 trim부터 풀옵션 인스퍼레이션 trim까지 옵션 차이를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왼쪽은 스마트 trim, 가운데는 모던 trim, 오른쪽은 인스퍼레이션 trim입니다. 먼저 기본 옵션과 풀옵션의 외관 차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 옵션은 깜빡이가 이쪽에 있고 전구 깜빡이입니다. 반면에 풀옵션은 주간주행등 이 부분이 LED로 깜빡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헤드램프도 반사판 MFR 타입이라 보기에 흐릿해 보입니다. 왼쪽 풀옵션 헤드램프는 projection 타입이라 시인성도 더 좋고 또렷하게 생겼습니다. 기본 옵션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휠은 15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갑니다. 15인치는 휠이 정말 작은데 모던 등급 16인치 휠과 비교하면 이런 모습이고 풀옵션에 들어가는 17인치 휠과 비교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측면 full shot 비교를 보면 기본 옵션과 풀옵션은 이런 디자인 차이입니다. 후면 모습입니다. 중간 trim인 모던 옵션도 익스테리어 디자인 추가 옵션을 넣지 않으면 이런 후미등입니다. 익스테리어 옵션 추가하거나 인스퍼레이션 trim부터 이렇게 멋진 H 모양의 미등이 생기고 이렇게 생긴 LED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 옵션이 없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일 저렴한 스마트 trim에 어떤 기본 옵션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켜고 끄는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고 차키로 원격 시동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다가가면 이렇게 반겨주는 welcome 시스템 기능이 있고 야간에 이쪽으로 불이 들어오는 door pocket light 기능이 1열에만 있습니다. 인조가죽 시트가 기본 옵션이고 시트 조절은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고 시트 높이 조절을 이렇게 열심히 수동으로 해줘야 하고 앞 뒤는 이렇게 조절해야 됩니다. 기본 옵션의 뒷좌석 시트는 이런 느낌이고 뒷좌석 헤드레스트는 가운데를 조절할 수 없고 이쪽 부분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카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장치 2개 있습니다. 기본 옵션의 실내는 이런 느낌입니다만 지금 내비게이션 옵션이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아예 기본 trim은 이런 디자인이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핸드폰 내비게이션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세밀하게 온도를 보면서 설정할 수 없고 수동으로 설정해야 됩니다. 기본 옵션 핸들은 이렇게 생겼고 가죽 핸들이 아닌 우레탄 핸들입니다. 느낌이 까끌까끌해서 좋지 않고 핸들 따뜻해지는 열선 핸들도 없습니다. 기본 옵션은 자율주행 기능이 없습니다. 30km 이상부터 cruise control만 사용 가능한데 이 cruise control 기능은 앞차와 거리를 유지해주는 기능이 아니고 단순히 여러분께서 세팅한 속도를 유지해주는 cruise control 기능입니다. 앞에 차 보이면 브레이크 밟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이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인데 차선을 중앙으로 유지시켜주는 기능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있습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로 차선을 이탈하면 띠띠 경고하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라는 기능이 있는데 cruise control 키면 크루즈 속도를 여기 현재 도로 제한 속도로 맞춰주는 기능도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을 돌리다 보면 이런 창이 뜨는데 각 타이어마다 공기압이 얼마인지 알려주는 기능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있습니다. 앞차 출발하면 알려주는 전방 차량 출발 알림도 있고 뒷좌석 사람이 있다고 알려주는 후석 승객 알림도 있습니다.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라이트 켜주는 auto light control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왼쪽에 이런 게 있는데 자석 붙이는 용도입니다. 영수증이나 톨게이트 이렇게 종이 붙여서 쓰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기본 옵션은 기어봉 상단 이 부분이 우레탄이라 까끌거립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수동으로 내리고 올려야 합니다. 앞에 가까워지면 이런 경고 울리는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 기본적으로 있고, 주행 중 후방 모니터 켜서 뒤를 볼 수 있는 기능도 있고, 후진할 때 핸들 조향에 따라 이 부분이 바뀌는 기능이 있습니다. 왼쪽 power outlet과 가운데 차량과 연결하는 A타입 USB 단자, 그리고 오른쪽 충전만 가능한 C타입 충전 단자 있습니다. 기본 옵션은 뒷좌석 에어컨 바람 나오는 에어 벤트가 없고 C타입 충전 단자는 2개 있습니다. 기본 옵션부터 풀옵션까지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을 수동으로 조절해야 됩니다. 창문 내리는 거는 원터치로 내릴 수는 있는데 올리는 건 수동으로 올려줘야 됩니다. 안전벨트 높이 조절하는 기능 기본적으로 있고, 백미러에 상향등 같이 눈부신 빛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빛을 낮춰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선 visor는 슬라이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불빛은 없습니다. 기본 옵션 실내등은 이렇게 노란색 전구 실내등입니다. 이제부터 돈 주고 사야 하는 선택 옵션입니다. 첫 번째, convenience 옵션입니다. 오토 에어컨이 생겨서 실내 온도를 설정한 값으로 자동으로 맞춰주고 그 온도를 유지해주는 기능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온도를 운전석과 조수석 다르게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미세먼지 혹은 이런 상황이 생기면 외부 공기를 차단해주는 기능이 생기고 공기청정 기능으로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기능이 생깁니다. Auto defog로 앞유리 서리 끼면 이 버튼을 눌러서 제거해야 하는데 자동으로 서리를 제거해주는 기능이 생기게 됩니다. 에어컨 자동 건조 기능도 생겨서 여기 송풍 버튼 눌러서 에어컨을 직접 말려주지 않아도 됩니다. 플러스로 인포테인먼트 내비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구매하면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이 생깁니다. 이 옵션이 있어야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 사용할 수 있고 발레 모드 생겨서 발렛 맡길 때 이런 기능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본 옵션은 하이패스 기능이 없습니다. 옵션을 추가해야 고속도로 톨게이트 자동 결제되는 하이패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센스 안전 옵션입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사이드미러에 차 오면 느낌표 경고등이 떠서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옆에 차 오는데 차선 변경하려고 하면 이렇게 경고음까지 울려주는 안전 옵션입니다. 뒤로 차를 빼서 나갈 때 차 오면 알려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생기고 하차할 때 경고해주는 안전하차 보조 생깁니다. 다음으로 17인치 휠 추가 옵션입니다. 옵션을 선택하면 이런 풀옵션 휠이 껴져서 나옵니다. 기존 이렇게 생겼던 측면 모습이 이렇게 바뀝니다. 15인치는 휠이 작아서 타이어 값이 저렴하고 중가형 혹은 저가형 타이어밖에 나오지 않아서 승차감이 좋다는 한국타이어 벤투스 S2AS 이런 고급 타이어를 끼고 싶으면 16인치 이상 되어야 낄 수 있기 때문에 휠 옵션을 추가하셔야 합니다. 타이어 값 아껴서 저렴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휠 옵션을 추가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중간 트림인 모던 옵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모던으로 넘어가면 스마트 선택 옵션이었던 convenience, 순정 내비게이션, 하이패스가 기본 옵션으로 바뀝니다. 휠도 기존 15인치 휠에서 16인치 휠로 변경됩니다. 모던 트림 측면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핸들이 가죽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손이 까끌거리거나 얼얼하지 않게 바뀝니다. 핸들 따뜻해지는 열선 핸들도 같이 생기고 엉덩이 시원해지는 통풍 시트와 따뜻해지는 열선 시트 1열에 생깁니다. 그리고 앞차를 인식해서 알아서 가고 서는 자율주행 기능이 생기고 완전 정차하면 이런 창이 뜨고 버튼만 눌러도 출발하는 기능이 생깁니다.
기어봉 머리 쪽도 가죽으로 바뀌어서 질감이 좋아집니다. sun visor 불빛이 생기는데 LED가 아닌 전구등으로 생깁니다. 실내 대시보드 쪽에 ambient light도 생깁니다. 컵홀더 부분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생긴 깊이 가변형 컵홀더 생깁니다. 평균 높이의 컵홀더를 만들 수 있고 제품을 빼서 반대로 돌려서 꼽으면 이런 식으로 더 깊은 컵홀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웠는데 버튼으로 사이드를 당기고 풀 수 있게 바뀝니다. 그리고 auto hold 기능으로 평소에 흰색이다가 초록색 상태가 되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멈춰있는 기능이 새로 생깁니다. 2열 air vent가 생겨서 뒷좌석도 에어컨 바람 나옵니다. 운전석 쪽 원터치로 창문 내리는 것만 가능했는데 이제 올리는 것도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생깁니다. 다음으로 모던 trim 돈 주고 사야 하는 추가 옵션입니다. 모던부터 선루프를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작은 선루프가 생깁니다. 다음은 Parking Assist Plus입니다. 기존 이런 디자인인데 옵션 구매하면 큐브 테마, 계기판 클러스터 테마 선택 가능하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면 디자인 변경도 됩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 생겨서 다양한 각도를 볼 수 있고 깜빡이 키면 계기판에 카메라 보여주는 기능이 생깁니다. 주차할 때 뒤에 박을 것 같으면 알아서 제동해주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도 생깁니다. 다음은 익스테리어 디자인 추가 옵션입니다. 영상 앞에 설명드린 대로 앞쪽 MFR 헤드램프에서 projection 헤드램프로 바뀌고 하단부의 전구 깜빡이가 daylight LED 부분이 깜빡이는 걸로 변경됩니다. 뒷면도 브레이크 등이 LED로 바뀌고 H미 등이 생기고 보조 제동등도 LED로 바뀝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trim과 동일한 구성을 가진 스마트 센스도 선택 옵션입니다. 모던 trim부터 Comfort 추가 옵션이 생기는데 이 옵션을 구매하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시트로 바뀝니다. 허리 부분 볼록 튀어나와 지지할 수 있는 허리 지지대도 생깁니다. 조수석도 기존 수동 시트에서 전동 시트로 바뀝니다. 메모리 시트 총 2개 생겨서 시트 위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키 2 터치가 생겨서 핸드폰을 차키처럼 쓸 수 있는 기능이 생깁니다. 기존에 여기 눌러서 문 열고 닫아야 했는데 이제 손 놓으면 문이 열리고 터치하면 잠기는 터치형 도어로 바뀝니다. 핸드폰 차키로 여기 터치해서 열고 닫는 기능이 생깁니다. 무선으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생깁니다. 뒷좌석 시트 따뜻해지는 열선 시트 기능도 생깁니다. 가운데 armrest 생겨서 컵홀더 공간이 생기고 원하는 쪽 시트를 접어 이런 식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뒷좌석에 수납할 수 있는 시트 back pocket 생깁니다. 그리고 뒷좌석 센터 헤드레스트도 높이 조절할 수 있게 바뀝니다. 17인치 휠 추가 옵션이 있는데 모던 trim 16인치 이런 디자인 휠에서 풀옵션 17인치 휠로 바뀝니다. 다음으로 최고 사양인 인스퍼레이션 trim입니다. 인스퍼레이션으로 올라오면 모던 trim의 대부분 추가 옵션들이 기본 옵션으로 바뀝니다. 모던 trim 선택 옵션이었던 Parking Assist Plus, 익스테리어 디자인, 현대 스마트 센스, Comfort 옵션이 모두 기본 옵션으로 바뀝니다. 기존 B pillar 하단이 플라스틱 소재에서 크롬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이렇게 생긴 일반 와이퍼에서 고무만 리필해서 갈아 낄 수 있는 에어로 타입 와이퍼로 변경됩니다. 실내등도 기존 노란색 전구등에서 LED 하얀색 등으로 바뀝니다. 기존 인조가죽 시트이고 이쪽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천연가죽으로 바뀌고 패턴이 생깁니다. 그리고 베이지 시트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스 스피커 옵션이 적용되어 기존 6스피커에서 8스피커로 개수가 늘어나고 음질이 많이 풍부해지고 좋아집니다. 도어 하단에 보스 로고도 같이 생깁니다. 인스퍼레이션 추가 옵션으로 선루프와 빌트인 캠 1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질은 그리 좋지 않고 음성 녹음 지원도 하지 않고 빌트인 캠 적용 시 auto defog 기능도 삭제됩니다. 자, 여기까지 아반떼 기본 옵션부터 풀옵션까지 비교해봤습니다. 여러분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